자, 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생존창업 천안 상권 분석 2탄 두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또 오늘도 이 어김없이 또 이 생존창업 또 촬영 지원 또 상권 분석 지원해 주신 또 사장님 나오셨는데요. 예, 사장님 인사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장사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또 어제도 보고 또 오늘도 뵈고 거짓말 치고 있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어제 <laughs> 지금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 <laughs> 지금.
네, 그러네요.
네.
네.
지금 우리가 갈 곳은 이제 1편에서 보셨던 곳과 조금 분위기가 다른 곳인데요. 지금 이곳은 어딘가요?
네, 여기는 천안의 대표인 천안역 바로 앞에 와 있습니다.
천안역. 예.
네네.
여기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고 1시간 30분 가량 예, 걸리는 이제 지하철 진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예, 서울에서 오는 지하철
급행으로 타면은 1시간에도 옵니다.
1시간.
네네.
야, 여기 그러면 엄청날 것 같은데요.
네.
이쪽 주변에 아까 지금 터미널도 봤는데 이 지하철이나 터미널이 사람들이 굉장히 좀 오고 가는 유동인구가 많은 이 지역 같아요.
네.
여기는 상권이 어떤가요?
천안역은 천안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천안역에 와서 뭔가를 이제 소비를 할 수 있는 크게 큰 테마가 많이 없어요.
음,
그 바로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구시장이 있어서 구시장에 이제 많은 행사들을 많이 열어줬는데 성공하지 못했어요.
음, 네. 아하, 네, 네.
활성이 안 됐고, 그러니까 그 약간 재래시장 상권과 기존의 상권들이 모여 있는 곳이긴 한데 여긴 정말로 이동 통로로밖에 안 보이는 뭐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 상점을 내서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오히려 뭐 장사가 잘 될 것 같고, 예, 뭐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 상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좀 머물다 가기보다는 그냥 스쳐가는.
네네. 네. 네. 일반적으로 이제 역사권 내면 굉장히 좋은 걸로 보이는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예전의 명성을 살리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저 보니까 아파트도 뭐 신축이 되고 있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이 천안의 땅값 부동산 뭐 그런 것도 시세는 어떤가요?
네네.
이 상가 뭐 가치도 좀 올라갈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음, 재개발 얘기는 여지는 20년 전부터 나왔는데 이제 최근에 와서 많이 올라가고 있는 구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천안역 역사도 좀 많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건물들이 바뀌었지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와서 뭔가 하려는 패턴은 바뀌진 않았어요.
예, 예. 음, 아하,
뭐 저번에 말씀드린 오히려 터미널 쪽에서 오히려 또 지금 쇼핑의 문화가 좀 이루어지고 그리고 뭐 음주 가무 같은 경우는 이제 두정동이나 아니면 저쪽 그 불당동의 어떤 그런 좀 핫한 데 가서 많이 소비를 하려는 패턴이 좀 강하게 있습니다.
음, 음. 야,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기도 핫한 상권이었을 텐데 새로운 뭐 신도심 상권이 잇따라 여기 들어섰어.
네네. 네.
이게 뭐 불당동 같은 곳 그쪽으로 이제 조금 이제 나눠서 가버리고 오히려 거기에 더 활성화되면서 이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침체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역으로 봐도 되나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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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안의 명물들은 있습니다.
예.
여기 호두과자 거리 쪽 있습니다.
아이고, 이 호두과자, 예.
여기 원조 하카 할머니 계시고요. <laughs> 네네.
여기가 원조입니까? 제일, 예.
네.
아, 맛있어요.
이분 실내로 돌아가시면서 되게 큰 돈도 기부하고 가실 정도로 되게 좋은 일 하고 가셨고요.
네. 아, 이렇게 유명한 집 80년 전통이면 야, 뭐 천안 하면 호두과자, 천안 삼거리 또 호두과자, 예, 유명한데 천안에서 호두가 이렇게 많이 나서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천안에 광덕이라는 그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호두나무들이 많이 재배되고 있고 실제로 천안에서 나온 것들은 고급스러운 거라 거의 다 뭐 전량 수출되고 있다고 봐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천안역 주변으로는 호두 과자 집들이 이렇게 많이 좀 모여 있다.
예. 네네. 네네.
예, 그런 좀 특성들을 보이고 있고요.
음. 네. 여기에 그 몇 년 전에 진짜 CGV가 들어왔습니다.
네.
요 앞에. 그래서 예, CGV에서 어느 좀 반등의 기회를 좀 잡으려고 했었는데 CGV 또한 좋다는 힘을 많이 쓰고 있지 못해요.
CGV. 예. 음.
예, 그러니까 영화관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좀 지금 이제 보시는 게 바로 이제 천안역 뒤에 상권이거든요.
아. 음. 음. 아, 이쪽이 이제 천안역 위에 상권이고, 음.
예, 예, 거의 공실과 임대가 많이 붙어 있죠.
아, 공실 임대가 지금 많이 붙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
영화관에 와서 영화관 주변 또 상권들 전문분들 또 이렇게 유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인이 있었는데 사실 큰 힘은 발휘하지 못했다.
네, 네, 음, 네, 네,
이렇게 영화관 상권이라고 해서 이게 또 다 또 상권마다 다 이렇게 성공하는 건 아닌 것 같네요.
네, 네.
네.
실제로 이렇게 해서 이 구간이 끝납니다.
예.
이게 상권이 끝이에요.
끝이요.
없어요.
없어.
네네.
예, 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없습니다.
예. 네. 없다고 합니다.
네네.
<laughs> 예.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오늘은 좀 영상은 좀 짧을 것 같아요. 이 천안역 주변 상권 보여드렸는데, 생각보다는 이렇게 이게 크거나 넓지는 않다. 이 대신 이 전통의 이 상권, 한때는 또 천안을 대표하는 상권이었는데, 이 호두과자, 이 명물 호두과자는 아직 남아있다.
네네. 네.
예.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네.
옆으로 재래시 시장은 있는데 이제 차로 들어갈 순 없고 정말 네, 예, 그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통시장도 있다. 예. 예, 그 정도로만 여러분 알고 계시기 바라면서요.
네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생존 창업 천안시 인구 65만 천안시의 두 번째 상권 소개 및 분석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